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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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아빠 같이 가요. 오, 어서 와. 융, 융, 융. 안녕하세요. 작은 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귀여운 바다 생물 해파리 한번 같이 접어보도록 할 거예요. 얼굴이 엄청 크고 다리가 이렇게 여러 개인 해파리 너무너무 귀엽죠? 오늘 색종이 한 장으로 만드는 해파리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해요. 해파리를 접어줄 색종이 한 장, 그리고 풀, 가위, 검정 펜 준비해주세요. 오늘 귀여운 jellyfish 해파리를 함께 접어보도록 할게요. 색종이가 준비되었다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색종이를 뒤집어서 X자가 되도록 표시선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다시 펼쳐서 자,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접어서 X자 표시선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뒤집어 주세요. 슝, 뿅. 이번에는 십자 모양의 표시선을 접어줄 거예요. 네모가 되도록 반으로 가로로 먼저 접어주고, 자, 이번엔 반대로 세로로 접어주세요. 볼까요? 슝. 와, 십자 표시 되었죠? 자, 이제 이 친구를 옆에서 보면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이 부분 눌러줄게요. 자, 셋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뿅! 야오! 여기 이렇게 리본 표시처럼 안으로 쏙쏙 들어갑니다. 그대로 접어서 삼각형을 다듬어 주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나왔나요? 여기까지 아마 잘 따라오셨을 거예요. 자, 이제 첫 번째, 왼쪽 오른쪽 첫 번째 이 날개 보이죠? 날개들을 위쪽은 뾰족하게, 아래쪽은 가운데로 아니고 살짝 옆으로 대각선으로 슝슝슝슝 이렇게 내려줍니다. 왼쪽도 위쪽은 뾰족하게 일직선이 아니라 살짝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짜잔, 이런 모양이에요. 자, 그리고 오른쪽 이 뾰족한 부분 끝부분까지 접어주세요. 자, 왼쪽도 여기 끝부분까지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제 여기 끝부분 보이죠? 여기도 이 뾰족한 부분이 뾰족하지 않도록 살짝만 접어주세요. 이렇게. 왼쪽도 여기 꺾이죠? 이 부분, 아이 뾰족해, 아야, 아야! 이 부분을 뾰족하지 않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짜잔. 어? 미니 배 같네. 여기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고요. 이 위쪽은 그대로 잡고 여기 끝까지 오지 않도록 해파리 머리 부분이라 생각하고 이 정도 접어줍니다. 자, 반에서 조금 더 아래쪽으로 접어주었어요. 한번 뒤집어 볼까요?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 슝슝슝슝. 와, 해파리 얼굴이 벌써 이렇게 몸통하고 완성이 됐네요. 자, 이번에는 여기 이 다리 부분, 뭐야, 다리가 두 개야? 아니죠. 가위를 한번 준비해 볼까요? 착착착. 자, 여러분, 이 가위로 해파리 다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그냥 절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길게 싹둑 잘랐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세모가 되도록 옆쪽으로 한 번 더 잘라서 얘는 안녕 이렇게 버려주세요. 다리 하나가 되었네요. 다음 한 번 더 싹둑, 또 약간 세모로 싹둑. 자, 이렇게 가운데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하고 마지막 부분은 그냥 이렇게 잘라 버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얘가 너무 길죠? 이제 이쪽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싹둑 잘라주세요. 자, 오른쪽도 똑같이 합니다. 한번 싹 자르고 옆쪽으로 살짝 잘라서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다리를 완성해 줍니다.
뭔가 안정적인 것 같지가 않아서 여기 이렇게 반대쪽으로 싹둑 잘라주세요. 짜잔! 이렇게 해서 해파리 다리까지 완성! 자, 이제 우리 풀을 한번 꺼내볼까요? 자, 뒤쪽에 이 머리 쪽이 뜨고 있죠? 이 부분을 풀로 쓱쓱쓱쓱 풀칠을 해줍니다. 그리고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얼굴 부분, 이 부분 뜨지 않도록 아래쪽에다가 풀을 살짝만 발라주고요. 자, 또 이 안쪽에, 가장 안쪽 아래쪽에도 풀을 조금만 발라주세요. 그리고 꾹 눌러주세요. 자, 볼까요? 짠! 귀여운 해파리님 완성! 부잉 우잉 우잉. 자, 이제 귀여운 눈을 한번 그려줄까요? 슝! 자, 펜을 사용해서 여러분, 귀엽게 눈을 그리려면 눈과 눈 사이를 조금 띄워주세요. 이렇게 눈이 여기라면 이렇게 가까이 붙이지 말고 조금 멀리 이렇게 그려주고, 입은 눈과 눈 사이 조금 아랫부분에 흉 그려주면 너무너무 귀여운 해파리님 완성! 흉, 흉, 흉. 여러분, 귀여운 해파리 모두 완성하셨나요? 간단하니까 모두 완성하셨겠죠? 완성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